아는가? 어디 가나 언제 무엇 하든지 십자가 붙들고 사는가? 어린 양 비로소 비로소 너의 죄 씻음을 받았나 받았나? 마음속에 더러운 죄 내놓아 너의 죄 씻음을 받았나? 구주 예수 신랑으로 맞이할 예복은 준비가 됐는가? 너는 그때 귀한 잔치 자리에 들어갈 준비가 되었나? 어린 양 비로소 비로소 너의 죄 씻음을 받았나 받았나? 마음속에 더러운 죄 내놓아 너의 죄 씻음을 받았나?
삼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십구 장입니다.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축복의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면 저 요단강 건너편 뚜렷이 보이네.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예, 우리 이제 다섯 명의 형제 자매들이 우리와 함께 하늘 가족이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 목사님이 이제 한 말씀을 읽을 거예요. 다른 걸 다 잊어버려도 이 말씀은 잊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지금 혹 성장하면서 죄를 짓게 되거나 혹 나쁜 일을 하게 되거나 혹 교회를 조금 떠나게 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시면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죄 지었다고 해서 그분이 여러분을 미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분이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그분 안으로 돌아오면 돼요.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끝까지 사랑한다는 사실 잊지 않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다섯 명의 어린 친구들을 이제 환영하고 축하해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앞으로 좀 나오세요. 그리고 예, 잠깐 돌아서셔서 우리 마스크를 조금만 예, 내려주세요. 말은 하지 말고 우리 어른들에게 이제 얼굴을 좀 확 내려주세요. 예, 그래서 어른들에게 얼굴을 좀 보여주면 좋겠네요. 자, 우리 이쪽부터 다시 소개합니다. 우리 이쪽에 있는 우리 자매님은 이은진 자매님이십니다. 이제 성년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어른 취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은진 자매님 인사해 주세요. 네. 네. 그 다음 있는 자매님은 김이진 자매님이십니다. 자매님 인사하세요. 네. 여기 저보다 더 큰 형제님은 김유환 형제님이십니다. 네. 우리 여기 있는 형제님은 이예환 형제님이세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제일 끝에 있는 형제는 임혁진 형제님입니다. 자, 우리 다섯 명의 친구들을 환영하는 어린이반 선물과 꽃다발 전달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자, 전달하고 꼭 안아주세요. 네. 자, 사랑으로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들의 어색한 표현은 <laughs> 네. 자, 어린이들 들어가시고, 예, 이제 돌아서세요. 자, 돌아서시고 여러분들 침례 증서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서기 나와주시죠.
침례 증서 제이십 다시 삼 호 성명 김유환, 생년월일 이천팔 년 팔월생. 이의 사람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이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 호남합회 서중앙교회에 입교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이일 시침목사 이정환, 교회서기 염용섭. 침례증서 제이십 다시 사 호 성명 김이진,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침례증서 제이십 다시 오 호 성명 이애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침례증서 제이십 다시 육 호 성명 이은진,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침례증서 제이십 다시 칠 호 성명 임혁진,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입교 절차 바로 입교 절차 하겠습니다.
서중앙교회 서기로서 이외 다섯 명을 서중앙교회에 입교하기로 동의합니다.
예, 서중앙교회 서기신 염장로님께서 동의하셨습니다. 누가 제청하십니까? 예, 제청이 나왔습니다. 혹시 하실 말씀 있습니까? 예, 없으면 우리 다섯 명의 친구를, 다섯 명의 우리 형제 자매들을 호남합회 서중앙교회의 성도로 입교하는 데 가하시게 생각하시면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여러분들은 호남합회 서중앙교회 성도들이십니다. 예, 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된 교회 선물이 또 있습니다. 자, 장로님들 다섯 분들 좀 앞으로 나와주시죠. 교회에서 준비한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도록 준비한 성경을 준비했습니다. 예, 장로님들 빨리 나와주셔서. 자, 예, 장로님들 거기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에 맞는 주인을 찾아가서 앞에 서시면 되겠습니다. 장로님들의 예, 아이큐 테스트. 예. 예, 장로님들 뜨겁게 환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번 침례식은 좀 특별해서 부모들을 위한 이 아이들을 잘 양육하라는 의미로 부모들을 위한 꽃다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모님들 앞으로 좀 나오십시오. 이 아이들의 부모님들 옆으로 다 서시면 좋겠습니다. 예, 뒤돌아서셔서 부모님들과 함께 앞을 보십시오. 예. 예, 참 감사하게도 이 어린이들은 함께 부모님들과 지금 신앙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들께 부탁드립니다. 이 아이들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과 믿음과 믿음의 태도가 이 아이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특별히 예전에 없었던 부모에게 화분을 증정하겠습니다. 그 마음은 화분을 가꾸는 마음으로 사랑으로 이 아이들을 잘 기르시라는 교회의 명령으로 생각하시고 이 화분을 잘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화분 전달해 주십시오. 예, 예, 수석 장로님 나오셔서 환영 말씀하시고 제가 축도하고 오늘 모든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교회 큰 행사 잔치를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섯 분 우리 어린이들 환영하고 우리 부모님들 어린이들 잘 양육해서 훌륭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의 다함이 없으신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으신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침례받은 다섯 명의 귀한 영혼들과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시리 확실히 오시리 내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겠네. 내 구주 예수 확실히 오시리.
것이네. 아멘. 잠깐 오늘 침례받은 부모님과 침례자를 뒤로 좀 물으십시오. 잠깐 뒤로, 뒤로요. 그 자리에서 뒷걸음 쳐서 뒤로 물으시라고요. 이쪽으로. 예, 예, 예. 자, 이제 우리 하장로님부터 시작해서 교인들께서 바로 뒤로 가지 마시고 이분들 다 축하해 주시고 돌아서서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일어나셔서 함께 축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모님들, 돌아오신 부모님들 지금이라도 나오셔서 옆에 서시고요.